여기 있는 사... 아, 귀여워. 샤넬 모자. 얘랑 뭐가 다르지? 그래서
Là, je peux me la faire.
Hi, bonjour. 와, 우와, 이것 봐. 엄청 커.
음, 진짜 크네.
우와, 이것 봐.
어, 어, 이런 것도 있어.
어, 맛있겠다.
에, un hot dog. Yep. 아, oui. C'est
아침으로 간단히 먹을 빵을 샀어요. 바게트는 반만 잘라서 달라고 말씀드렸고 핫도그도 하나 샀습니다. 어, 바삭하다.
음,
음, 맛있다. 되게 고소해.
오,
음, 맛있어. 이거는 따뜻하게 데워주셨어요. 음, 맛있다.
음.
와, 엄청 멋있어요.
Merci monsieur.
오늘도 일회용 카메라를 뜯어보겠습니다. 어제 한 통 다 썼어요.
Avec plaisir, oui, parce qu'il est
참새가 테이블에 와서 앉아요.
Yer değiştirelim mi? Sana geldim.
우와, 예쁘다.
응.
어. 가볼까요? <laughs> 으악! 으악하고 울고 있어.
어, 저리 가라겠다, 쟤.
어, 화났네.
어, 화...
예쁘게 생겼다. 이렇게 갈매기가 왜 이렇게 많지?
도망갔다.
이곳은 바다인가요? 저희는 바게트를 뜯어 먹겠습니다. 갈매기들 몰려오는 거 아니야? <laughs> 점심 먹었대?
어.
뚱뚱해? 어, 눈치 보고 있는데.
빵 봉투를 보고 있어. 오.
오. <laughs> 오, 이제 막 슬쩍슬쩍 고개를 돌려서. 오, 포기. 맛있다. 여기 벤치가 너무 멋있다.
음.
공부가 절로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부럽다. 학교 건물이 너무 멋있다.
음.
여기 거리가 너무 예뻐요. 베레모. <laughs> 여기는 인사동 같이 되게 오래된 동네라고, 세브란 거리.
음. 여기 세브란 거리. 음.
오래된 동네라고 하는데 오래된 식당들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크레페가 진짜 많다.
음.
아, 우와. 여기가 파리에서 제일 좁은 골목이래요. 심하게 좁진 않은데? <laughs> 크레페 가게가 엄청 많아서 저희도 하나 사 먹어 보려고요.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계속 보다 보니까 먹고 싶어졌어요.
크랩 매즈.
크렘 메종. 뽕스. <laughs> 아.
저걸로 할까? 누텔라 바나나?
Nutella.
아.
One.
누텔라 바나나?
One.
야.
Here we take it.
아, take away.
Yes, please.
<laughs>
Crepe. Ela, vas-y.
Merci.
Merci. Pause, s'il vous plaît.
음. Voilà.
와, 맛있겠다. 하도 걸었더니 당이 땡기고 있어요. 여기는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라는 되게 오래된 서점인데 옆에 서점에서 하는 카페가 있는데 여기서 커피를 사서 크레페랑 먹고 가려고요.
¿No te acuerdas todos los bancos que habían dentro que era para orar? Todos los bancos que habían.
사진 촬영이 금지라고 되어 있어서 안에는 못 찍을 것 같아요. 소매치기를 <laughs> 조심하라고 되어 있어요.
음, 존 르카레. 오 유로래.
어머, 그렇게 가격이 써있네.
어, 여기 써 있어.
<laughs> 특이하게 연필로 써놨어요.
<laughs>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에 가격 써 있다고.
아, 우와.
그러니까 좋아하는 첩보 스릴러.
음. 어머, 뭐가 있다.
아, 누가 뭘 나왔어? 여기 나오는 사람들 이름이 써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어.
<laughs> 재밌다.
음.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들 이름인데.
우와, 누가 정리했나봐.
음.
안에는 촬영이 안 돼서 못 찍었는데, 어, 이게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진짜 엄청 오래되고 낡은 건물에 아주 오래된 책들이 많이 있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멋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모든 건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계속 감탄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예쁘다.
Ça va? All right.
빵 향기가 너무 좋다.
Have you, have, did you pay for the rest? Bonjour, ça va?
Ah, ça va, ça va bien.
Excellent. Oui, ça va bien, merci.
<laughs> Uh, can we get
Yeah, sure. You sit wherever you like.
<laughs>
and one cappuccino?
Voilà. Absolutely.
You need to take another one.
So that's eleven, please.
와우.
New bakery, we've opened two months and a bit ago.
어.
Oh,
We do pastries, nice bread.
아,
Uh,
maybe not. You, yeah.
that's okay. Voilà. Are you say? No, no, I'm kidding. I gotcha.
Ça dépend.
C'est vrai.
Oui.
Bonjour. Ça va?
이 봉투마저 멋있다. 여기 있는 사과로 애플파이를 만드나 봐요.
Ouais. Le jeudi, on va être ouvert jusqu'au lundi.
맛있다. 되게 편안한 맛이다.
음.
아, 여기를 올라가야 하다니. 으아, 몽마르뜨 언덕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친 숨을 내쉬며. <laughs> 와, 파리가 한눈에 다 보여요. 온통 옅은 회색과 아이보리 색입니다.
Este tiene sin hacer, sin pixelarte, tiene.
해가 지고 있습니다. 전에 여기서 엄마 생일 선물로 그림 사줬는데 어, 마음에 드는 거 고르라고 해가지고.
아, 그랬어? 음, 음. 어머니 그림 좀 좋아하시잖아.
어.
<laughs>
안녕하세요.
Bonjour, monsieur.
<laughs> 우리가 한국인인 걸 진짜 다들 알아봐.
<laughs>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
도와주세요라고 하셨어, 근데?
도와주세요, 진짜.
<laughs>
사랑의 벽에 왔습니다. 사랑의, 아, 저기 있다. 여기. 되게 금방 찾았어요. 그리고 영어는 아, 아 귀여워. 아, 아, 어, 너무 귀여워. 심장이 아프다.
어, 그 술래잡기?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이고, 아이고. 옳지. 와, 간다, 간다. 아, 귀여워. I love you는 여기에 있어요. 저기. 샤넬 모자. 옷이 진짜 많다. 컬러별로 정리돼 있어.
음.
와, 정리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여기 백 있다.
섹션.
음, 한번 볼까?
음.
오늘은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원래 어제 저녁에 마트에서 좀 과자나 이런 사가면 좋은 것들 쇼핑하고 봉주약국 가서 화장품 사려고 했는데 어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저녁에 집에 와서 쉬었어요. 여기 있다. 음, 음, 음.
이거 본마망 쿠키 섹션.
이건 초코 맛이고 얘가 오리지널인가 봐.
음, 버터 맛.
여기 있습니다.
음.
초코 맛도 맛있겠다. 어, 레몬 맛도 있어. 어, 레몬 맛 맛있겠다.
어, 약간 새콤하겠네.
어, 간단히 먹기 좋잖아.
아, 음, 본 기억이 난다.
응, 초코 맛. 어, 이거는 딸기 맛이고 얘는 블루베리 맛. 딸기 맛? 블루베리 맛? 딸기 맛? 딸기 맛?
음, 같은데?
얘가 더 귀엽다. <laughs> 귀엽기는. 얘가, 어머, 얘가 두 개 더 많이 들었네. <laughs> 음, 내 마음을 흔들고 있어.
경쟁 브랜드.
두 개 더 들어서. 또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 얘는 라즈베리, 얘는 딸기네. 얘가 더 딸기가 비싸다.
가격 비싸네.
음.
그래?
이거 이거. 바나니아라고 바나나랑 초코랑 시리얼이 세 가지가 같이 섞여 있대요. 그래서 뭔가 어릴 때 많이 타먹는 건가 봐요. 맛있다고 하던데. 궁금하지 않아?
음, 약간 아침 식사 느낌으로 먹는.
맛있겠지 근데. 응, 응, 어, 어. 아, 잼이 종류가 진짜 많아요. 본마망이 엄청 많고 이렇게 세트도 있어요. 저희는 밤잼을 사가려고 하는데 이거는 본마망 밤잼이지. 이거 마트상.
음, 마트 상품.
어, 이거 되게 귀엽다. <laughs> 밤잼 캔이야.
어, 이거야.
이거야?
어, 어,
우리가 찾는 게? 어, 맞다, 맞다. 튜브로 돼 있는 게 있던데.
여기 있다. 튜브.
아! 하하, 찾았다. 이 브랜드가 뭔가 약간 대중적인 많이 먹는 밤잼 브랜드라고 해서 얘로 사가보려고요. 얘는 설탕 가루고 얘는 각설탕이에요.
음.
얘랑 뭐가 다르지?
크기가 얘가 약간 긴 거 봐.
아, 이렇게.
아, 그리고 얘는 덜 정제된 울퉁불퉁한 캡.
아, 이걸로 사보자.
생각보다 무거워.
그래?
응? 그렇네.
음.
칠백오십 그램. 그러니까 맛있게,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겠다.
하하, 진짜. 고구마를 잼처럼 만드는.
만들었나 봐. 되게 다양하다, 뭔가. 여기도 밤이 있어요.
음. 밤 진짜 좋아하네.
그런가 봐. 가져가 보자.
어, 이것도 있다.
응? <laughs> 우와,
오케이.
맛있겠다.
우와, 이건 똑같이 생겼다.
<laughs> 어, 지금 똑같이 생겼다. 이거 어제 티비에서 광고로 봤어요. <laughs> 본마망에서 뭔가, 어, 떠먹는 그런 과일잼 같은 스타일인가 봐요. 크림 브륄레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역시 디저트의 나라입니다. 메로 사볼까? 여기도 밤이 있어요. 그때 무염을 사서 이번에 가염으로 하나 사가려고요. 여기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작은 거는 이 점 공구 유로, 큰 거는 삼 점 사구 유로. 음, 소금이 너무 예뻐요.
음.
<laughs> 예쁜 거에 비해 싸.
그러니까.
그치?
음. 이거 소- 사실 소금이니까.
응, 소금 뭐 원래 싸지만. 와, 소금이 되게 다양해.
음.
여기 예쁘게 생긴 것도 있고.
아,
쿠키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안에 초코랑 헤이즐넛이 들었대요. 키가 안 닿아. 여기 높이, <laughs> 높이 있어.
있는 거야.
비싸다, 그치?
그러게, 가격이 있다, 얘는.
우와, 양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음. 여섯 개 들었대.
에이, 진짜 비싸네.
음.
응, 사 유로나 하다니. <laughs> 과자로 가득 찼습니다. 군것질쟁이. 아, 여기도 맛있는 게 많다. 어, 이렇게 막 바게트에 있는 것도 있어.
음, 샌드위치.
어, 맛있겠다. 와, 하몽 아니야?
음, 햄 샌드위치.
어, 진짜 다양하다.
뭐지?
이것도 맛있겠지?
음.
Prendre les chouquettes là qui restent, s'il vous plaît. Et je vais prendre. Euh...
이게 빠니니인데 아직 이 눌리는 기계가 준비가 안 됐다고 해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워주셨어요. 아침부터 되게 거하게 먹고 있어.
<laughs>
음, 맛있어.
음.
음, 빵이 되게 고소해. 진짜 프랑스 빵 진짜 맛있다. 이 바게트가 엄청 고소해요. 이렇게 안에 막 곡물이 많이 들었어요. 봉마르쉐 백화점에 왔습니다. 컬러가 되게 예뻐요.
요 건물도 예쁘고.
응.
예쁜데?
식품관으로 가야 되는데 남자관으로 잘못 왔어요. 우와, 이것 봐. 마카롱 같이 생겼어.
음.
근데 마카롱은 아닌데 비스켓?
그런 거.
우와.
사브르.
어, 트러플 소금이랑 오일을 사려고요. 예쁘다, 그치?
와, 이게 뭐야?
진짜 예쁘다. 핑크색도 있어.
여기 뱅쇼 만드는 거라고 써있는데?
오. 아. 이를 와인이랑 같이 끓이면 되나?
얘는 모히또 만드는 그런 느낌인가 봐.
아. 예쁘지?
진짜 예쁘다.
코코넛이 들었어. 이거는 블루 라군이래.
어, 색깔이 나겠네, 저 파란색.
파란색. 어. 우와, 노란색도 있어. 아, 피나콜라다.
음, 오리, 오리 살 페이스트 같은 것들 있어.
우와.
푸아그라랑.
식재료 천지입니다. 이거 쌀도 리조또 토마토가 들었어.
음, 리조또.
마른 토마토.
아, 들었어?
응.
바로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응. 트러플. 트러플이 들었어요. 트러플 코너가 있어요. 여기 있다. 소금. 아, 예쁘다.
저거 선물하기 딱 좋겠네.
어. 이게 오일이랑 이거 뭐지?
머스타드.
아, 머스타드. 얘는 솔트.
솔트 같은.
저 이거를 많이 사더라고.
트러플 꿀.
꿀 안에 트러플이 들어갔어요.
버터, 마요네즈, 케첩도 있고 그냥 소금도 있고.
음, 종류가 진짜 다양하게 있어요.
진짜 많다.
마요네즈도 맛있겠다.
그러게. 마요네즈 맛있겠다.
근데 마요네즈는 우리가 되게 많이 먹잖아. 한 번 먹으면 어, 저거 한 번에 다 먹을 수도 있어.
한 번에 섞어 먹지.
얘는 black truffle oil이고 얘는 white truffle oil인데 찾아보니까 white truffle이 수확량이 적고 비싸게 팔린대요. 향이 조금 더 진한가 봐요. 그래서 얘가 일 유로가 더 비싸요. 얘로 해볼까?
그래?
그러면 이걸로 하나 하고 소금도, 소금도 하나. <laughs> 많이 뿌렸잖아. 좀만 먹어. 음. 오, 너무 맛있다.
되게 맛있네.
음, 그냥 빵 찍어 <laughs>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냥 빵 위에 뿌려 먹어도 맛있네.
어, 여기 버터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그러게.
이 가격이었나 우리가? 역시 백화점이라 마트보다 비싸게 팔고 있어요. 얘로 가져갈까? 예쁘게 포장된 버터도 있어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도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쁘지? 심각하다. 정말.
<laughs> 대왕 마카롱 같다.
음.
Ah, mes amis, euh, non, ils ont pas.
Attention à la fermeture des portes. Meine Damen und Herren, unser Zug fährt in Kürze
Là, je peux me la faire. Je peux me la faire, celle-là.
아, 저희는 뮌헨에 도착했습니다. 오, 추워. 막 이렇게 눈이 쌓여 있어요. 파리보다 훨씬 추운 것 같아요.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어, 추워.